야야야, 옆에 쳤어, 나. 옆에 나 쳤어, 옆에 나 쳤어.
어, 밀, 아이, 밀쳤어, 밀쳤어.
죽일 거야, 아주 그냥.
자, 다시 쓰세요. 자, 라이징부터 삼육구. 바닥에 총 쏘면 바로 시작합니다. 죽음의 삼육구.
야, 쟤 헬기 좀 제거 좀 해라. 아, 시끄랑그.
일, 이, 삼, 삼, 삼 박수. 그래. 사, 오, 오, 바, 오, 육, 육, 육 박수. 칠, 어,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그래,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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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십구, 그래, 삼십, 삼십일,
<laughs>
삼십일, 그래, 삼십이, 삼십삼, 삼십삼이야. 어, 삼십삼 박수 두 번. 그래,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박수 두 번이죠. 삼십육, 삼십육. 어, 박수 두 번 쳤어요. 삼십칠, 그렇지. 삼십팔, 삼십구, 삼십구, 사십, 어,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자, 사십삼이었습니다. 자, 틀렸으면 이렇게 가는 겁니다. 사십삼이었죠?
와,
어, 많이 갔네요. 어, 실력 많이 늘었어.
기록이다, 기록.
자, <laughs> 다음 준비해주세요. 자, 틀리면 죽는 겁니다. 틀리면 죽는 거예요, 이렇게. 자, 라이징부터. 자, 네 명 남았어요. 네 명 중에 퀵뷰를 한번 받아갈 수 있어요. 네 명 남았어요. 자, 라이징부터 시작합니다. 삼육구 시작하겠습니다. 일, 이, 어, 삼, 그래, 사, 오, 육, 칠, 그래, 팔, 구, 구, 어, 십, 십일, 십이, 십삼. 오, 잘한다. 십사, 십오, 어, 십육, 그렇지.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뭐 이십사, 이십사, 어, 이십오, 어, 이십육, 이십칠, 오, 이십팔, 이십구. 아, 이 사람 잘한 거 봐요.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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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이었는데 총을 들었어. 자, 삼십이었는데 총을 들었어요. 삼십인데 총 들었어. 자, 좀 이렇게 틀리면 가는 겁니다. 자, 세 명 남았어요. 최후의 세 명이 남았습니다. <laughs> 자, 자, 와, 이거 진짜 야, 흥미진진한데.
와, 야, 아, 긴장감. 에?
음, 자, 육구구님부터 바닥에 총 쏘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방송 소리에 나오는 숫자를 제가 말하는 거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하는 거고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진행하세요. 본인, 본인 판단에 해야 되는 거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삼 박수, 사, 오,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그래, 십이, 십삼, 그렇지, 십사, 십오, 십육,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사, 오, 이십오, 오, 잘한다. 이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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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틀렸습니다.
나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야, 씨, 야, 야!
자, 이십육 틀렸습니다.
와, 레스타 전화 올게 안 되구만.
아, 이렇게 틀리면 바로 가는 겁니다.
내가 누르는 소리, 긴급하게 누르는 소리 들리디?
음. 자, 최후에 두 명 남았어요. 최후에 두 명. 자, 자, 죽음의 삼육구 최후에 두 명 남았습니다.
와, 시몬, 시몬인가 레스타인가, 이 개새끼, 이거.
자, 이분 둘 중에 한 분은 둘 중에 한 분 퀵뷰를 받아갈 수 있어요. 둘 중에 한 분은 퀵뷰를 받아갈 수 있어요. 자, 라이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라이징부터 바닥에다가 총을 쏘면, 바닥에 총을 쏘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심판은 제가 공정하게 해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자, 바닥에 총을 쏘면 바로 시작을 해주세요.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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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어, 육, 육, 어, 육 박수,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삼 박수, 십사, 십오, 십육, 십육, 십칠, 네, 십팔, 십구, 박수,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 자, 이십이였습니다. 이십이였어요. 최후의 승자는 라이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십이에서 <laughs> 박수를 쳤어요, 저분이. 자, 라이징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공포의, 아니, 죽음의 삼육구 승자입니다. 아, 라이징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어, 라이징 드디어, 아우, 라이징이, 그러지.
야, 억울해, 이거.
<laughs> 어, 박수 쳐줄게, 박수.
이거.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요.
어, 나 건물.
죽음의 삼육구 최후 승자입니다. 자, 여러분 축하를 해드시고, 축하해주고요. 어, 자, 바로 퀵뷰를 제가 선물로 바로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